부결 또는 뭐 퇴장, 투표 거부 이런 게 결정이 돼도 안철수 의원은 찬성표 던지시겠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저는 또 일단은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추경호 대표가 그대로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바로 21대 국회이긴 하지만 지금도 보면 거의 18일 정도 남았습니다.
예.
아직 28일 날 본회의에 올라온다고 하면 그러면 그동안에도 치열하게 협상을 해야죠.
예, 예. 예. 아.
그래서 가능하면 그 기간에 여야 합의가 된다면 그러면 여야 합의된 안으로 통과되면 그게 제일 바람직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뭐 22대에서도 그럴 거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요.
예.
그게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그게 아니라면 결국은 헌법기관으로 각자의 소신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당론에 어긋나는 투표를 할 수도 있다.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당론보다 더 중요한 보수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의원님, 이게 아마 22대 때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번에 완전히 최종 부결이 되면 그때는 만약에 대통령이 다시 거부권 행사하고 재의결 절차 가면 8석인 거잖아요.
예.
국민의힘 108명 의원들 중에서 이게 재의결 22에 올라갔을 때 8분이 찬성해서 통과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laughs> 그건 지금 너무 가정에 가정에 가정을 거듭한 것 같고요.
예. 예.
우선은 저는 이제 21대부터 먼저 생각을 해본다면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추경호 원내대표도 여야 합의가 된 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정상적인 국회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시고, 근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안이 올라온다면 결국은 정말 진정한 보수의 가치를 위해서 또 대통령께서도 어제 들어보고 저는 또 확신이 든 것이 이 팩트와 법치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으시구나.
예. 예. 예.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이저 원내대표.